오늘은 그냥 모든 걸 잊고 싶어요.
얼굴을 들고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무슨 말이 필요할까 싶었습니다. 그저 서로의 눈에 같은 그리움이 번지고 있다는 것만으로 충분했습니다. 다시 입술이 닿았습니다. 이전보다 더 깊고 조심스러운, 그러나 결코 피할 수 없는 순간이었습니다. 숨소리가 엉키고 시간이 느리게 흘러갔습니다. 작은 한숨과 떨림이 이어졌습니다. 서로의 온기가 그 밤을 다 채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예순한 살, 은퇴한 지 일 년이 된 김철민입니다. 사십 년 넘게 매일 아침 출근하던 사람이 갑자기 할 일이 사라지니 하루가 이렇게 길고 이렇게 쓸쓸할 줄은 몰랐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이런 기분을 아시는 분이 계신가요? 같은 집에 있으면서도 점점 멀어지는 사람과 아무 말 없이 견디는 밤들 말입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공감이 되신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 같은 사람에겐 큰 용기가 됩니다. 퇴직 후에 하루하루는 생각보다 훨씬 길고 훨씬 쓸쓸합니다. 퇴직하고 처음 몇 주는 그럭저럭 견딜만 했습니다. 늦잠도 자고 미뤄두었던 드라마도 몰아봤습니다. 하지만 금세 허전함이 찾아왔습니다. 아내가 출근하는 소리를 들으면 집이 금방 낯설어졌습니다. 같은 벽, 같은 시계 소리, 같은 혼자 먹는 라면. 모든 게 점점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밤이 되면 달라질 줄 알았습니다. 아내가 돌아오면 그나마 집이 다시 살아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대화는 점점 짧아졌습니다.
밥은 먹었어? 별일 없었지?
그 몇 마디로 하루가 다 끝났습니다. 언제부턴가 우리는 서로를 보아도 서로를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저녁 아내가 밥을 먹다 말고 말했습니다.
회사에서 복지 상품권 나왔어. 오랜만에 딸들이랑 여행이나 가자.
순간 가슴이 묘하게 뛰었습니다. 아무도 나를 부르지 않는 이 집에서 잠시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그래, 가보자. 혹시라도 예전처럼 웃을 수 있을지 모르니까. 그 주말 큰딸이 차를 몰고 왔습니다. 트렁크에 짐을 싣고 오랜만에 네 식구가 함께 차에 올랐습니다. 처음엔 서로 근황을 나누며 웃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다시 고요가 찾아왔습니다. 아내와 딸들은 앞좌석에서 작은 얘기를 주고받았고 저는 뒤에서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두 시간을 달려 도착한 펜션은 깨끗하고 아늑했습니다. 계곡 바람이 선선하게 불어왔습니다.
딸들이 짐을 풀며 웃었고 아내도 오랜만에 표정이 풀렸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도 마음 한 구석이 서늘했습니다. 가족끼리라고 했지만 사실은 그냥 같은 공간에 있는 사람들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식탁에 둘러앉았습니다. 서로 숟가락을 들었지만 긴 대화는 없었습니다. 짧은 질문과 대답만 이어졌고 그 침묵이 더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식사가 끝나자 아내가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방이 두 개예요. 당신은 저쪽 방 쓰면 돼.
순간 무언가 안에서 툭 하고 부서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그날 밤 작은 방에 혼자 누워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오래전에는 이런 여행이 즐거웠는데 이제는 모든 게 낯설었습니다. 내가 왜 여기 있나? 아무도 대답해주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딸들과 아내는 산책을 간다고 일찍 나갔습니다. 저는 일부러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혼자 계곡 옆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찬 바람이 불어왔지만 그게 오히려 마음을 가라앉히는 것 같았습니다. 이럴 거면 집에 있는 게 나았겠다. 그렇게 생각하면서도 자리를 떠날 수 없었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얇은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할머니, 할머니.
고개를 돌리자 초등학생쯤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가 눈물이 가득 고인 얼굴로 서 있었습니다. 사방을 두리번거리는 모습이 낯설지 않았습니다. 나도 언젠가 저렇게 혼자 두려움에 떨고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주위를 살폈지만 아이를 챙기는 어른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냥 지나칠 수 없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자리에서 일어나 다가갔습니다.
얘야, 무슨 일이니? 할머니가 안 보이니?
아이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눈가가 빨갛게 부어 있었습니다.
화장실에 간다고 했는데 너무 오래 안 와요.
울음 섞인 목소리에 마음이 저릿했습니다. 조용히 손바닥을 내밀었습니다.
괜찮아. 아저씨가 같이 기다려줄게.
아이가 잠시 망설이다 제 손을 잡았습니다. 작은 손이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그 느낌이 내 가슴에 이상하게 스며들었습니다. 그때 화장실 쪽에서 누군가 다급히 걸어왔습니다. 회색 카디건을 입은 단정한 단발머리의 여성이었습니다. 숨을 고르며 아이를 바라보는 표정에 다급함과 안도가 한꺼번에 담겨 있었습니다.
예은아, 여기 있었구나.
아이가 울면서 그분에게 달려갔습니다. 그녀가 아이를 꼭 안았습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니 안도감과 함께 알 수 없는 허전함이 밀려왔습니다. 언젠가 나도 누군가에게 그렇게 꼭 필요했던 적이 있었을까. 잠깐 그런 생각이 스쳤습니다. 그녀가 아이를 쓰다듬던 얼굴이 문득 낯설지 않았습니다. 어디서 본 적이 있나 잠시 머릿속이 공허해졌습니다. 그 순간 오래전 잊고 있던 얼굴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스무 살 무렵 아무 일도 없었는데도 바라보기만 해도 가슴이 뛰던 사람. 단정한 단발머리와 조용히 웃던 표정이 너무 닮아 있었습니다. 닮았다. 그게 왜인지 더 가만히 있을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잠시 화장실에 갔다가 아이가 많이 놀랐을 거예요.
아닙니다. 혼자 있어서 많이 무서워하길래.
그녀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잔잔하게 웃는 얼굴이 이상하게 마음을 쿡 찔렀습니다. 잠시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계곡 바람이 머리카락을 살짝 흔들었습니다.
여행 오신 거예요.
그녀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네, 가족끼리 오랜만에요.
말하고 나서 스스로도 이상했습니다. 가족끼리라고 했지만 사실은 그냥 같은 공간에 있는 사람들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손녀랑 왔어요. 아들 부부가 맞벌이라 제가 아이를 돌보거든요.
그녀의 시선이 잠깐 멀어졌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 짧은 순간에 여러 감정이 오가는 게 느껴졌습니다. 외로움과 책임감 그리고 자잘한 피로 같은 것들.
참 대단하시네요.
제 말에 그녀가 잠시 웃었습니다. 그 웃음이 오랫동안 뭔가를 감추고 살아온 사람만이 지을 수 있는 표정 같았습니다. 그 순간 내가 더 이상 모르는 사람처럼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묻지 못한 채 우리는 그렇게 짧은 인사를 끝으로 헤어졌습니다. 멀어져 가는 뒷모습이 한참 동안 눈에 밟혔습니다. 왜인지 다시 볼 수 없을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음 한구석에서 잊었다고 믿었던 어떤 감정이 아주 천천히 깨어나고 있었습니다. 여행을 마치고 집에 돌아오자 이상하게도 마음이 더 공허해졌습니다. 같은 침대, 같은 식탁, 같은 풍경인데 모든 게 전보다 더 낯설었습니다. 아내는 출근하느라 매일 아침 바빴고 저는 다시 혼자가 됐습니다. 며칠 동안 계곡가에서 마주친 그 얼굴이 자꾸 떠올랐습니다. 단정한 단발머리, 잔잔하게 웃던 표정, 그리고 잠깐 스쳤던 따뜻한 눈빛.
마치 젊은 시절 한 번도 고백하지 못했던 첫사랑의 모습이 희미하게 겹쳐 보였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잊히지 않았는지도 모릅니다. 그날 이후 무심코 창밖을 내다보다가도 괜히 마음이 허전했습니다. 마치 다시 만나야 할 이유가 남아있는 것처럼. 하루는 답답한 마음에 동네를 한 바퀴 돌았습니다. 가을 바람이 옷깃을 파고들었습니다. 마트 앞 벤치에 앉아 있자니 집으로 돌아가기가 싫어졌습니다. 그때 마트 입구 쪽에서 익숙한 실루엣이 걸어 나왔습니다. 손에는 장바구니가 들려 있었고 작은 손이 그 옆에 붙어 있었습니다. 예은이 그리고 그녀였습니다. 서로 눈이 마주치자 잠시 머뭇거리다 거의 동시에 가볍게 웃었습니다.
아, 여기 사시나요?
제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그녀는 잠시 시선을 떨구었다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그냥 늘 같았어요.
짧은 대화였는데 묘하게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예은이가 살며시 그녀 옷자락을 당겼습니다. 그녀가 아이를 내려다보더니 다시 저를 바라봤습니다. 머뭇거리던 끝에 조용히 말을 꺼냈습니다.
이 동네에 사신다고 하니 혹시 언제 시간 괜찮으시면 차라도 한 잔 하실래요?
그 말이 끝나자마자 이상하게 숨이 막혔습니다. 제 목소리가 조금 떨렸습니다.
저야 좋습니다.
짧은 대답이었는데 그 순간만큼은 오래 막혀있던 마음이 풀리는 것 같았습니다. 예은이가 다시 그녀를 당겼습니다.
할머니, 빨리 가요.
그녀가 아이 손을 꼭 잡으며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럼 이만 가볼게요.
저도 모르게 입을 열었습니다.
저 성함을 여쭤봐도 될까요?
그녀가 잠깐 놀란 듯 하다가 부드럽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 저는 최경자예요.
저는 김철민입니다.
서로 이름을 말하는 순간 묘하게 낯설미 사라졌습니다. 처음으로 정말 아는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휴대폰을 꺼내 조심스럽게 번호를 교환했습니다. 화면에 최경자라는 이름이 뜨자 이유 없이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녀가 아이 손을 이끌고 걸어갔습니다. 멀어져 가는 뒷모습을 한참 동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게 뭘까? 아직 정확히 알 수 없었지만 오랫동안 굳게 닫혔던 마음의 작은 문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며칠 동안 묘하게 마음이 허전했습니다. 낮에는 아무 일도 없는데 밤이 되면 문득 그녀의 표정이 떠올랐습니다. 조용히 웃던 얼굴, 잠깐 스쳤던 따뜻한 눈빛.
그리고 처음 느꼈던 첫사랑을 어렴풋이 닮은 낯익은 기척. 이제는 그 비슷함 때문만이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이 그리워졌습니다. 저녁에 티비를 보다 말고 휴대폰에 저장된 이름을 몇 번이나 들여다보았습니다. 최경자. 단 세 글자인데 이상하게 오래 눈길이 머물렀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흘렀고 어느 날 용기를 내서 먼저 문자를 보냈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잘 지내고 계신가요?
잠시 뒤 답장이 도착했습니다.
네, 덕분에요. 철민 씨도 평안하시죠?
그 짧은 문장 하나에 가슴이 묘하게 두근거렸습니다. 며칠 뒤 제가 다시 조심스럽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이번 주말에 시간 괜찮으시면 차 한잔 하실래요?
화면을 보고 있자니 손바닥에 땀이 났습니다. 잠시 후 화면에 작은 말풍선이 떠올랐습니다.
네, 좋아요.
주말 오후 카페에 도착했을 땐 이미 그녀가 창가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예은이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조금 어색했지만 따뜻한 커피 잔을 손에 쥔 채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서서히 표정이 풀렸습니다. 서로 무슨 큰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어떻게 지내는지, 언제부터 이렇게 혼자가 되었는지. 짧은 공감과 고개 끄덕임이 이어졌습니다.
오늘 참 좋네요.
그녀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오랜만에 누군가랑 편하게 이야기한 것 같아요.
저도 그렇습니다.
말하고 나니 괜히 얼굴이 달아올랐습니다. 서로 잠시 시선을 피했다가 다시 마주쳤습니다. 그 순간 공기가 묘하게 달라졌습니다.
그런데 예은이는 오늘 안 오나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경자 씨가 고개를 살짝 기울였습니다.
아, 주말이라 엄마 집에 갔어요.
짧은 대답에 이상하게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녀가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혹시 괜찮으시면 오늘은 저희 집에 잠깐 들르실래요?
그 말이 끝나자마자 숨이 막히는 것 같았습니다. 제 목소리가 낮게 떨렸습니다.
네, 그럴까요?
현관에 들어서자 문득 낯선 긴장이 번졌습니다. 경자 씨도 잠시 현관에 멈춰서서 신발을 벗으며 가볍게 웃었습니다.
오늘 예은이가 엄마 집에 가 있어서요. 이렇게 집에 혼자 있는 게 좀 어색하네요.
그 목소리가 조용히 떨렸습니다. 저도 작은 웃음으로 대답했습니다.
저도 이렇게 누군가의 집에 초대받은 적이 아주 오래전이라.
거실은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아늑한 조명이 켜져 있었고 테이블 위에는 차향이 은은하게 피어났습니다.
편하게 앉으세요.
그녀가 말하며 소파 쪽을 가리켰습니다. 저는 천천히 소파에 앉았습니다. 그녀도 제 옆에 살짝 거리를 두고 앉았습니다. 순간 말없이도 전해지는 기류가 있었습니다. 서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묘하게 숨이 고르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시선을 옮겼습니다. 그녀의 손이 테이블 위에서 가만히 떨리고 있었습니다.
오늘 참 이상하네요.
그녀가 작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오랫동안 누군가 옆에 앉아주는 게 없었거든요.
그 말에 마음이 저릿했습니다.
저도 그래요.
제 목소리가 낮게 울렸습니다.
혼자 지내는 시간이 너무 길었어요.
그녀의 눈길이 천천히 제 쪽으로 옮겨졌습니다. 잠시 아무 소리도 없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손을 뻗었습니다. 테이블 위에 놓인 그녀의 손등을 조심스레 덮었습니다. 작은 떨림이 손끝으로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괜찮으세요?
제가 낮게 물었습니다. 그녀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입술이 살짝 떨렸습니다.
오늘만은 혼자 있고 싶지 않아요.
그 말에 잠시 숨이 막혔습니다. 더 이상 물을 이유도 머뭇거릴 이유도 없었습니다. 제가 자리에서 몸을 기울였습니다. 그녀도 아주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숨결이 가까워지고 심장이 너무 크게 뛰어 귀가 울릴 것 같았습니다. 조심스럽게 그녀의 뺨에 손을 얹었습니다. 차가운 피부가 닿는 순간 서로 동시에 짧은 숨을 삼켰습니다. 눈길이 맞닿았습니다. 그 순간 오래 참고 견뎌온 고독이 쏟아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서로에게 기댔습니다. 어깨가 닿고 이마가 맞닿았습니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입술이 포개졌습니다. 처음 닿는 그 부드러운 감촉에 몸과 마음이 동시에 흔들렸습니다. 짧은 한숨이 그녀의 입술 사이로 스쳤습니다. 그 소리가 가슴을 뜨겁게 파고들었습니다. 조금 더 가까워졌습니다. 작은 떨림이 두 사람 사이에 번졌습니다. 그 밤 말없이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순간이 서로에게 얼마나 간절했는지, 얼마나 시간이 흘렀는지 모르겠습니다. 서로의 숨소리만이 거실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입술이 천천히 떨어지자 그녀가 고개를 떨군 채 숨을 골랐습니다. 떨리는 어깨가 조용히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조심스럽게 그녀의 등을 감싸 안았습니다. 부드럽고 가벼운 체온이 손바닥에 닿자 가슴이 저릿하게 쪼여왔습니다.
괜찮으세요?
제 물음에 그녀가 짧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네.
아주 작은 목소리였습니다.
이상하게 울 것 같아요.
그녀의 말에 제 심장이 한 번 더 쿵 하고 울렸습니다. 그저 잠깐 위로해주고 싶었던 건데 언제부터 이렇게 간절해진 건지 모르겠습니다.
경자 씨.
제가 조용히 부르자 그녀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붉게 달아오른 뺨, 미세하게 흔들리는 눈동자, 그리고 살짝 떨리는 입술. 그 모습이 이상할 만큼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순간 이 모든 시간이 현실이 아니라면 어떡하나 두려워졌습니다. 그녀의 머리칼을 가만히 쓸어내렸습니다. 손끝이 닿을 때마다 마음속 어딘가에 오래 잠들어 있던 본능이 깨어났습니다. 그녀가 아주 천천히 제 어깨에 얼굴을 묻었습니다. 차가운 숨결이 목덜미를 스쳤고 몸이 저도 모르게 떨렸습니다.
오늘은 그냥 모든 걸 잊고 싶어요.
숨죽인 목소리가 귓가에 파고들었습니다.
이 순간만큼은 혼자가 아닌 것처럼.
그 말에 모든 망설임이 무너졌습니다. 제 손이 그녀의 허리를 더 꼭 끌어안았습니다. 그녀도 팔을 올려 제 등을 조심스럽게 감싸 안았습니다. 작은 떨림이 서로에게 스며들었습니다. 마치 두 사람 사이에 있던 마지막 경계가 녹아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얼굴을 들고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무슨 말이 필요할까 싶었습니다. 그저 서로의 눈에 같은 그리움이 번지고 있다는 것만으로 충분했습니다. 다시 입술이 닿았습니다. 이전보다 더 깊고 조심스러운, 그러나 결코 피할 수 없는 순간이었습니다. 숨소리가 엉키고 시간이 느리게 흘러갔습니다. 작은 한숨과 떨림이 이어졌습니다. 서로의 온기가 그 밤을 다 채웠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모든 것이 분명했습니다. 나이도 체면도 내일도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지금 이 사람이 옆에 있다는 사실이 전부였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은 되돌아가지 못할 거라는 것도 어렴풋이 알고 있었습니다. 어느 순간 숨이 가빠지는 것도 잊고 있었습니다. 서로를 꼭 껴안은 채 오랫동안 멈추어 있었습니다. 숨소리가 잦아들고 조용한 적막이 방 안을 덮었습니다.
아무것도 말하지 않았지만 그 정적이 오히려 다정하게 느껴졌습니다. 경자 씨가 천천히 몸을 풀었습니다. 작게 한숨을 내쉬며 제 어깨에 이마를 기댔습니다.
미안해요.
아주 낮고 부드러운 목소리였습니다.
이런 건 저도 처음이라.
그 말에 마음이 저릿하게 울렸습니다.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났습니다.
저도 그래요.
작게 대답하며 그녀의 손등을 살짝 쓰다듬었습니다. 손끝이 닿자 그녀의 어깨가 조금 떨렸습니다. 낮은 숨이 조용히 흘렀습니다. 아무 말 없이 우리는 잠시 그대로 있었습니다. 서로의 체온이 천천히 식어가는데도 묘하게 마음은 더 따뜻해졌습니다.
오늘 오지 말걸 그랬나 봐요.
경자 씨가 이마를 떼며 작은 웃음을 보였습니다.
괜히 더 그리워질 것 같아서.
그 말에 대답이 막혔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저는 그 얼굴을 오래 바라봤습니다. 이 순간이 끝나면 다시 혼자가 될 것 같은 두려움이 마음 깊은 곳에서 올라왔습니다.
경자 씨.
제가 아주 조용히 불렀습니다. 그녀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아직도 눈가가 살짝 젖어 있었습니다.
오늘은 그냥 고마웠어요.
그 말이 이상하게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서로를 위로하려고 시작한 일이었는데 어느새 이렇게 간절해져 있었습니다. 더는 피하지 못할 것 같았습니다. 이제는 서로가 서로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 그녀의 손을 다시 가만히 잡았습니다. 작은 떨림이 손끝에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다음에 또 뵈어도 될까요?
제 목소리가 낮게 떨렸습니다. 경자 씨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면 좋겠어요.
그 순간 모든 게 조용히 풀려내리는 기분이었습니다. 허전함도 두려움도 잠시 어디론가 물러나는 것 같았습니다. 그 밤 우리는 말없이 서로의 손을 꼭 잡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시간 속에서 둘만의 작은 온기를 오래 나누었습니다. 밖은 어느새 깊은 늦은 밤이 되어 있었습니다. 창문 너머로 희미한 가로등 불빛이 스며들었습니다. 서로의 손을 놓지 못한 채 한참을 그렇게 앉아 있었습니다. 조금 전에 숨가빴던 순간들이 이제는 아주 먼 일처럼 느껴졌습니다. 경자 씨가 먼저 몸을 일으켰습니다. 살짝 떨리는 손으로 긴 숨을 고르더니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제 가셔야죠.
그 말에 마음이 조용히 쿵 내려앉았습니다. 그래도 더는 붙잡지 않았습니다.
이제 돌아가야 할 시간이란 걸 서로 알고 있었습니다.
네, 가볼게요.
그녀는 문 앞까지 함께 걸어 나왔습니다. 현관에 선 우리는 잠시 시선을 마주쳤습니다. 어떻게 인사해야 할지 몰라 마음이 서투르게 흔들렸습니다.
오늘 고마웠어요.
그녀가 아주 낮게 말했습니다.
이런 따뜻한 밤이 다시 올 줄은 몰랐어요.
그 말에 숨이 막혔습니다. 작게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저도 같은 마음이에요.
손이 한 번 더 맞닿았습니다. 아주 짧게 하지만 조용히 서로의 온기를 다시 느꼈습니다. 그 순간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밤이 끝나면 또 혼자가 될 텐데. 이제는 그 공허함이 더 견디기 어려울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다시 돌아오겠다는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서로를 오래 바라보았습니다. 현관문이 천천히 닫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제야 숨이 제대로 쉬어졌습니다. 밖으로 나와 늦은 밤 공기를 마셨습니다. 차가운 공기가 목구멍을 타고 내려갔지만 가슴 한구석이 묘하게 따뜻했습니다. 차로 돌아가는 동안 걸음이 더뎠습니다. 오늘 밤의 모든 장면이 또렷하게 떠올랐습니다. 떨리던 손, 조용한 숨결, 그리고 부드러운 체온. 이게 무엇이 되어버린 걸까? 아직 이름 붙일 수 없는 감정이었지만 더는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도 나도 너무 오랫동안 외로움 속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로를 마주 잡은 그 순간이 그렇게 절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운전석에 앉아 시동을 걸었습니다. 창밖에 흩날리는 작은 불빛들이 왠지 모르게 낯설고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그때 휴대폰 화면이 조용히 켜졌습니다. 경자 씨라는 이름이 마지막 메시지에 남아 있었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오늘 정말 고마웠습니다.
그 글자를 오래 바라보다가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중얼거렸습니다.
저도 고마웠어요.
그 작은 목소리가 늦은 밤의 적막 속에 조용히 스며들었습니다. 아무도 듣지 못한 혼잣말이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오랫동안 비어있던 마음이 조금 채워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서도 마음 한구석이 분명해졌습니다. 이제는 다시 돌아가지 못할 것 같았습니다. 아무 일 없던 사람으로, 아무 감정 없던 남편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건 더 이상 자신 없었습니다. 언제부터였을까?
외로움이 아니라 이 사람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아침을 맞게 된 것이. 늦은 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문득 알았습니다. 나는 다시 이 문을 두드리게 될 거라는 걸. 그게 옳든 그르든 이미 선택은 끝났다는 걸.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내일도 보고 싶네요.
그 작은 독백이 차 안에 퍼지고 나서야 오랫동안 얼어붙었던 가슴이 처음으로 따뜻하게 풀어졌습니다.